안녕하세요. 중국의 역사, 경제, 사회문화 전반에 걸쳐 주제별 팩트를 체크한 후 정확한 랭킹을 매겨주는 전지현티비의 전지현입니다. 오늘의 랭킹 주제는 중국 관광지 입장료 랭킹 탑 오입니다. 오늘의 랭킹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 위는 안휘성의 황산입니다. 황산은 중국 십 대 명산 중에 하나인데 칠십이 개의 봉우리가 기이하고 아름다워서 천하제일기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최고봉인 연화봉은 해발 천팔백육십사 미터입니다. 황산은 중국 국가정부에서 지정한 파이브 에이 등급의 관광명소입니다. 황산은 다섯 개의 절경과 세 개의 폭포로 유명합니다. 교통편은 상하이역에서 하루 십사 회 출발하는 고속철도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빠릅니다. 고속철도 요금은 편도 일 등석 기준 삼백 위안, 우리 돈 오만 원입니다. 사 위는 호남성 서쪽 샹시 지역에 있는 장가계입니다. 장가계는 중국 정부가 최초로 지정한 파이브 에이 등급의 관광명소입니다. 장가계는 국가 삼림도시, 세계지질공원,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
제일 높은 봉우리인 천문산은 해발 천오백십팔 점 육 미터로 장가계의 혼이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. 천문산까지 두 개 노선의 케이블카가 설치되어 있으며 삼백삼십오 미터짜리 수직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엘리베이터는 외부에 설치된 가장 높은 엘리베이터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. 장가계에는 국제공항이 있어서 중국 국내의 이십팔 개 지역에서 직항로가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도 인천, 대구, 부산 등 삼 개 도시에서 직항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. 삼 위는 티베트에 있는 야루장부강 대협곡입니다. 지구상에서 가장 높고 가장 깊은 협곡이라는데 이 협곡이 시작되는 곳은 해발 삼천 미터이고 야루장부강을 따라서 내려가서 남쪽으로 가면 해발 백십오 미터에 이른답니다. 이 대협곡의 전체 길이는 오백사 점 육 킬로미터이며 가장 깊은 곳은 육천구 미터라고 합니다. 여행하기 좋은 시기는 삼월과 사월이라고 하며 가장 유명한 명소는 남가파와 설봉입니다.
이 위는 절강성 진화시에 있는 헝디엔 잉스청입니다. 헝디엔 잉스청은 천구백구십육 년 중국의 유명한 감독 셰진이 아편전쟁이란 영화를 찍으면서 세트장으로 만들었던 곳입니다. 아편전쟁이란 영화를 찍은 후 그 후에 다시 삼십억 위안, 우리 돈 오천억 원을 들여서 광저우거리, 홍콩거리, 명청시대 궁전, 진시황 때 황궁, 그리고 그 유명한 청명상하도의 세트장을 만들었습니다. 이 종합 세트장에는 화하문화원, 명청시대의 주민주거전람관, 드림밸리, 중국 공산당 대장정 전람관 등 열세 개의 수천 년 역사의 세트장을 만들어서 실제 영화도 찍고 대중에게 개방해서 관람하게 하고 있습니다. 대중교통편은 아직 불편한데 상하이에서 고속철도를 타고 이우까지 한 시간 사십 분 가서 다시 이우에서 버스로 삼십 분을 가야 합니다. 하지만 상하이에서 이우까지 고속철도 교통편이 편도 출발 기준 사십 편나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한 건 아닙니다. 일 위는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있는 루란왕국 유적지입니다. 루란왕국은 기원전 백칠십육 년에 건국되어 서기 육백삼십 년에 멸망하기까지 팔백 년의 역사를 가진 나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커다란 면적의 왕국이 어떻게 멸망했는지 아직까지 그 기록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천구백 년 봄 스웨덴의 한 탐험가가 이 지역을 탐험하다가 폭풍을 만나 방향을 잃게 됩니다. 그런데 그 정신을 차리자 한 개의 높은 불탑과 폐허가 된 밀집 주거 지역을 발견하게 됩니다. 천삼백 년 동안 사막에 묻혀있던 루란왕국이 다시 나타난 것입니다.
사막에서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루란왕국은 궁전이 있던 도시만 면적이 오십에서 이백 평방킬로미터 정도의 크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. 사마천의 사기에 등장하는 루란왕국은 당시 서역의 삼십육 개 국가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의 랭킹은 여기까지입니다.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